군산 시청 사회복지사 과장님 댁 시아버지 대낮 강도처럼 사람이 당하고 응징을 효로 알고 그 덕없는 7년을 인덕이내 씌워먹고 그 가평을 사람이 당했대서 인품 그 묘약을 성공보다 치료 더 이상은 안 당해야겠지 마음을 다스리는 그런 자아 자취가 아니라 폭력 정권으로 이룩된 당신의 뇌 혈관이 곧 서늘한 사람을 죽인 자필 내력서 맞습니다. 그래서 봉사는 없되 사람이 갈 곳을 알고 떠날 때는 사무치게 나라를 지키는 예비역이라도 가까이서 말 들어보면 참말로 눈물 나요. 당신이 저지른 만행 도끼짓을 단체 혈악으로 은희 은호하고 공을 공으로 갚던 당신의 자필이 어찌하여 내경 같지도 않은 내 속죄보고 나를 씹어대고 나를 팔아서 나라에 호소하고 살았나요? 그는 곧 중국 여자 리월풍이가 보낸 중국 내변 맞습니다. 전라북도 전북대학교 대수술을 받고 생로병사의 비밀 잘 보세요. 프랑카드에 국제결혼 예물로 써놓고 사람 인정 하나 없이 거리에 싸늘한 매가는 처음 봤습니다. 그럼 2007년도에 내가 왜 대한민국에서 사라진 명언이었는지 그날만 기억하십시오. 나도 그때 생각하면 상실로 이미 쓰러진 매화입니다. 알고 기적같이 건졌다고 후방 당신 마음대로 성직 마음대로 건드려서 기억하십시오. 착실론자 잘 보여보세요. 문턱에서 말없이 떠난 그 암환자 내견이 얼마나 사들을 불문하고 인덕을 돈으로 역병 돈을 뜯고 사람을 내빈 없이 살인마 보내서 상형 사람을 죽이고 있었는지. 그럼 암 환자가 기억에 투병 와중에 환자 첩실처럼 모아서 언제 보험이 나오는가 병원비 치르는 것까지 알고 이구까지 침투해서 사람을 죽이는 행 2007년도 내가 만난 그 투병 환자 자식들 맞습니다. 기억합니다. 인덕을.